안녕하세요. 한국푸드심리상담연구소 소장 한경애입니다. 오늘 푸드테라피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푸드테라피는 많은 영역이 있어요. 좋은 먹거리를 가지고 우리 몸을 깨끗하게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음식 치료가 있고요. 또 학교에서 아동 요리 같이 간단한 요리를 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요리 수업하는 게 또 푸드테라피에 들어가요. 네, 오늘 소개할 푸드테라피는 여러분이 미술 치료는 잘 아실 거예요. 그 미술 치료의 한 가닥으로 미술 도구를 가지고 우리 마음을 그리는 게 아니라 먹을 수 있는 먹거리를 가지고 우리 마음을 표현하는 그러한 활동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내 이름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 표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먼저 백지를 한번 3등분으로 접어주세요. 이걸 네임 텐트를 만들 건데요. 앞에 있는 네임펜으로 자기의 이름을 예쁘게 한번 써주세요. 가운데다가 자신의 이름을 예쁘게 이름을 좀 꾸며주세요. 아, 되셨죠?
네.
예. 어때요? 이름을 예쁘게 꾸며놓고 보니까 제가 혹시 CEO 된 기분 안 느끼나요? <laughs> 우리가 나에 대해서 누군가 쟤는 누구야 라고 할 때 이름을 먼저 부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한경애라고 해요. 이렇게 소개하기도 하고요. 오늘 내 이름에는 어떤 뜻이 있을까? 또 내 이름에는 커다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의미들이 많이 숨어 있는 것을 한번 발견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이 색지를 어느 것을 선택을 하시겠어요? 어떤 색상?
저는 연두, 네.
아, 연두색상? 예. <laughs> 자, 연두색에 일단 이름을 한번 써보세요.
Name paint에 쓴 것 같이 자신의 이름을 앞에 있는 과자를 가지고 한번 써보세요.
네. 과자로 써야 될까요?
네네, 과자로. 예, 여러 모양이 있어요.
음. 네.
다양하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써주세요.
음. 이렇게 쪼개 되나요?
네네, 쪼개도 되고요. 잘라도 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음.
쉽죠?
짱 좋아요.
<laughs>
음. 음.
아, 다 꾸미셨나요?
네.
아, 예.
<laughs>
자, 선생님 이름이 서은정이죠.
네.
혹시 서은정 이름에 대한 뜻을 알고 계신가요?
은혜 은자에 곧을 정자로 네, 은혜롭게 곱게 예쁘게 잘 자라라 뭐 이런 뜻으로 있지 않을까요?
아, <laughs> 예.
네.
부모님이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이름 속에 부모님들의 어떤 기원, 염원 이런 게 담겨 있어요.
네. 음.
은혜롭게 곱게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서은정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잖아요.
네, 살아라. 네. 네.
그러면 선생님이 서은정의 이름대로 살고 있는지 이 시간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음. 네.
어떻게 사는 게 은혜로운 거고 어떻게 사는 게 곧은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네. 뭐 은혜롭게 산다는 거는 저는 신앙인으로서 열심히 사명을 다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곱게 산다는 거는 뭐 풍지 풍파가 많겠죠. 근데 곱게 살기는 좀 쉽지 않지만 저희가 주관을 뚜렷하게 하는 거, 살아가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아, 예.
어떤 선택의 기로에 딱 놓였을 때 최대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예, 선택을 할 수, 예.
네. 최대한 올바른 선택으로 선택을 해서 은혜롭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그런 뜻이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예, 맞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가 올바르다라는 그 의미는 그 기준은 어디서 잡을 수 있을까요?
네.
어, 최대한 남에게 피해 가지 않는?
남에게 피해가지 않는 도덕적인 부분.
<laughs> 네. 네. 네, 도덕적인 양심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네, 네. 아, 양심. 네.
네.
예, 그렇죠. 어떤 그 도덕적인 기준보다 오히려 내 양심을 기준을 잡으면 조금 더 도덕적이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만약에 내 양심에 걸렸어요.
네.
내 양심에 걸려서 양심대로 선택을 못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반성을 합니다. <laughs> 하루를 반성.
<laughs> 반성, 예, 예.
예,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반성을 하고, 뭐 또 일을 저지르겠지만 인간인지라, 예, 항상 반성을 하면서 새로운 길을 찾아서 다음에는 그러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예. 그렇죠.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아, 저는 제 이름이 한경애인데, 나라 한이고 공경경 사랑애자예요.
네.
근데 예전에는 이거를 한문으로 풀어서 그냥 나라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네.
그런데 점점 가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라라는 거는 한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옆에 계신 분, 지금 내가 만나는 분이 나에게는 나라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음. 네.
그래서 그러면 내 옆에 있는 분을 좀 사랑하고 공경하고 존중하고 이러면 내가 내 이름대로 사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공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이다.
아. 음.
이렇게 나 자신의 이름의 정체성을 붙여서 살고 있답니다.
아, 그렇구나.
이런 뜻으로 선생님도 한번 나 서은정은 어떠어떠한 사람이다. 이렇게 한번 한 줄로 연결해서 말씀해 주세요.
음. 네. 나 서은정은 정직하고 열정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아, 예, 멋져요.
네. 네.
그죠?
<laughs> 네.
<laughs> 예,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 이름에 대한 어떤 그 정체성, 정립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내가 이대로 살아간다면 어떤 세상이 올까? 요거를 생각하면서 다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나를 이렇게 살아간다면 어떤 세상이 올 것인가라는 거를 예, 이미지화 시켜서 표현해 보면 되는 건가요?
예, 요거를, 예, 네, 네. 그렇죠. 이미지화 시켜서, 예, 표현하면 돼요. 예.
아.
이 푸드 테라피는 틀리고 맞고가 없어요.
네.
내가 한 거에 대한 거는 나의 생각이고 내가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맞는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것도 없고 무조건 내가 옳다.
네. 네. 네.
이런 마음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선생님 완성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만드신 작품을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네.
어떤 의미가 있는지.
네, 저는 열심히 살다 보면 꿈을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상상의 붕붕차를 타고 우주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표현해봤어요.
네, 예, 아, 네, 예. 우와, 예.
바르게 살다 보면 자기 주관대로 살다 보면 자기의 고지의 끝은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우와, 예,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쉴 수 있는 나무와 그 다음에 해와 별, 그리고 예쁜 꽃들, 그 다음에 이제 넓게 펼쳐진 바다, 그 자원들을 활용해서 저는 비상을 날고 싶은 마음을 표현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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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은혜롭게 곱게 살아가면 온 우주 만물이 선생님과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예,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뜻을 표현을 한 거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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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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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좋습니다.
네.
자, 이 표현된 걸 보면 어떠세요?
네.
기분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아, 기분이.
네. 색감이 너무 일단 예쁘고, 일단 제 생각을 여기다가 표현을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의지에 생각하지 않는 것도 막 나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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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상상력이.
예. 네.
네, 네.
표현하면서 나도 모르게 창의력이 발달이 되고 우리의 삶 속에 또 우리의 이름 속에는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 예, 방향들이 있어서 정확히 우리의 이름의 뜻을 알면 그 방향대로 살아가기가 더 훨씬 쉽고 행복하고 기쁘다라는 거예요.
네. 네, 되는 것 같아요. 방향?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푸드 테라피를 해봤습니다.
네. 네. 네.
푸드 테라피는 지금 해본 것 같이 너무 쉬워요.
네.
그죠? 네, 너무 쉽고, 네, 재밌고 또 재료들이 친숙해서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네. 재밌고. 네. 네.
그래서 푸드 테라피는 유아부터 시작해서 어르신까지 또 장애인 친구들에게도 아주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되고요.
네. 네.
푸드 테라피는 우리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맛있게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다가 과자뿐만이 아니라 야채, 과일 다양하게 활용해서 하면 더 좋겠죠.
자, 어머님들이 우리 아이들 태어났을 때 행복한 마음으로 이름을 지어주셨잖아요. 그러면 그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아이들에게 이야기해주면서, 아, 너의 뜻은 이런 뜻인데 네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어떤 세상이 될 것 같은지 한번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성장해서 어른이 돼서 자신의 이름을 또 뜻을 기억하면서 행복해하고 어머님들이 염원하는 그 이름으로 정말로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푸드 테라피를 진행한 한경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